BTS 멤버 뷔는 최근 팬미팅 Vicnic을 개최하고 많은 열광적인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공유했다. 이 행사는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나누는 기회였고 그의 매력과 팬들의 열정이 융합되는 특별한 날이 되었습니다. Vicnic라는 이름은 뷔와 피크닉을 결합한 것으로 뷔가 팬들과 함께 피크닉에 가고 싶다는 소원이 담겨 있습니다. 이날 뷔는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 이 모임은 단순한 팬미팅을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뷔의 Vicnic은 경기도 용인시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야외극장에서 열렸다. 이 아름다운 야외 회장에는 약 천사백 명의 팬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야외 극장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함께 뷔 음악과 매력을 즐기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V는 팬미팅을 시작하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고 소박하고 성실한 인사를 했다. 그런 다음 뷔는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그의 최신 뮤직비디오 Love Me Again의 출시로 막을 열었다. 이 비디오는 그의 음악과 이미지의 새로운 측면을 소개하고 팬들에게 깊은 이해를 제공했습니다. 뷔는 첫 공개 뮤직비디오로 애착이 있고 이미지적으로도 마음에 듭니다라고 영상을 소개했습니다. 팬들은 뷔의 새로운 뮤직비디오를 함께 즐기며 그의 예술적 성장을 기대했습니다. 그 후 뷔는 팬들과의 퀴즈 대회를 개최했으며 음악, 활동 및 자신에 관한 다양한 질문이 출제되었습니다. 팬들은 열심히 대답을 찾았고 뷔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심각한 순간에 이어 웃음, 웃음, 박수가 퍼졌고 뷔와 팬들의 특별한 유대감이 느껴졌습니다. 뷔는 팬미팅에서 미니 운동회도 개최하고 놀라운 게스트인 팀메이트 지민도 등장해 환성을 받았습니다. 이 예기치 않은 사건은 팬들에게 큰 놀라움과 기쁨을 가져오고 뷔와 지민의 애정 넘치는 모습은 팬들에게 폭넓은 미소를 가져왔습니다. 이 순간은 뷔의 팬미팅을 특별하게 만들었고 이 미니 운동회는 그와 팬들의 거리를 한층 더 줄였습니다. V는 팬미팅에서 솔로 앨범 Layover의 타이틀곡 슬로우 댄싱과 비명곡 For Us를 선보였다. 이 무대에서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공연이 두드러졌으며 슬로우 댄싱의 감정적이고 중독성 있는 보컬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다. 뷔는 음악을 통해 감정과 이야기를 전해 팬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웃는 얼굴로 말하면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뷔는 말했습니다. V의 팬미팅 Vicnic은 음악의 성과와 팬들의 애정을 축하하는 귀중한 순간이자 팬들과 함께 피크닉을 즐기는 것 같은 다채로운 면을 선보였다.